남을 돕는 데서 행복을 느끼는 안헌식 회장. 사업 영역을 넓혀가는 데는 더 많은 사람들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길 바라는 마음이 깔려 있습니다.
예. 아유, 잘 지내셨죠? 예, 예.
기쁘네. 제일 먼저 이제 우리 이 원장님께서 이 삼정 우리가 AK1이라는 새로운 물질 포함한 이제 복합 물질인데, 이 원료를 사용해서 지난번처럼 공진단이라든지 이런 데 제품의 원료로 이렇게 다시 사용해서 임상적인 결과를 같이 한번 테스트해보면 어떨까 해서 제가 오늘 찾아뵙습니다.
한약에 있어서 최고의 한약이지만 약간의 좀 한계성이 있는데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제가 상당히 많은 고심 끝에 찾은 것이 바로 그냥 일반적인 삼을 쓰는 것보다 더 최선의 삼을 찾다 보니까 그때 우리가 상당한 효과가 있다는 게 임상적으로뿐만이 아니고 실험실에서도 다 검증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죠.
많은 이들이 안헌식 회장과 뜻을 함께합니다.
배양을 해서 유효 성분을 저하고 이제 이런 걸 갖다 더 효과적으로 만들어 보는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자. 안 회장님이 하시고자 하는 이런 그 산삼 관련된 사업은 비단 이런 건강 분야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어찌 보면 전 세계가 건강과 웰빙 이런 곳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한국의 주력 대표 산업으로 키울 수 있는 한 가지 좋은 상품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저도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도와드릴 생각입니다.
외부 전문가 의견을 구하는 데도 열심인데요.
한방 산삼이나 이런 이제 본초에 관계된 약재들을 많이 쓰지요. 이제 양방에서는 케미칼적인 요소를 가지고 많이 이제 처방하고 이러는데, 이제 산삼 안에 우리 이제 동양의학에서 이렇게 각종 약재 중에 가장 그래도 죽은 사람도 이렇게 살려내는 전설이 내려오는 식물이 산삼이니까, 산삼 속에 들어있는 각종 그 사포닌이라고 알려진 진세노사이드, 이 RG3나 RG2의 함량이 저희가 이렇게 수백 배 이상 증폭시킨 거에 대해서 이렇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걸 어떻게 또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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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회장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후반부에 말씀하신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주로 이제 암 환자분들에 대한 치료에 대해서 기존의 치료 방식은 이제 화학적 항암 치료라든가 여러 가지 치료가 있지만 이미 해외에서도 굉장히 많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 부분이 이제 정말 이제 암 환자에 대해서 치료에 병행을 해서 도움이 될 것인가, 아니면 병행을 하지 않아도 그 성분이 직접적으로 암 환자의 치유에 도움이 되는 것인가. 사실 그 제일 중요한 것이 그 RG3라든가 RH2가 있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의 성분 함량이 얼마나 많은 농도로 작용할 수 있는가인데,
그가 주목하고 있는 진세노사이드.
의료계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예. 예를 들어서 암 환자분들을 많이 보는 이제 그런 의사분들 속에서는 이런 이제 산삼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새롭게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하나의 분야로서 같이 연구하고자 하는 노력은 굉장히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대의학에서 가장 이제 치료하기 어려운 분야가 이제 아무래도 암이다 보니까 그쪽 분야에 대한 연구에서 가장 효과를 보고 있고 또 검증이 되고 있고 연구 결과가 많이 나오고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RG3하고 RH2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포함한 이제 수많은 어떤 직접적으로 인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명칭상 진세노사이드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